보다 나아질 것만 같아 오늘이 괜찮은 듯이.
어, 여기가 어디 가시는 거지? 여기 지금 어? K대학교? 학교를 다니세요?
이 캠퍼스 되게 이쁘잖아.
실용무용과. 네, 실용무용과고 걸스힙합 과목 외래 교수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니 그럼 이거 오디션 하면서도 계속 수업을 나 어떻게?
다행히 이제 학교 수업은 많이 안 겹쳤고 그리고 초반에는 방학이었어요.
어.
조교님! 안녕하세요. 마중 나와 계셨어요? 어떻게 또 오는 줄 알고?
교수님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어제 방송, 방송 봤어요?
귀여우셔.
저한테 할 말 없어요? <laughs>
쑥스러우셔가지고 그래.
안녕하세요.
아, 교수실.
완전 대한민국 힙합 일 세대.
어.
아, 진짜.
딴! 우와! 뭐야! 우와! 아, 뭐야. 꽃다발도 준비해 주셨네. 제가, 제가 해냈습니다. 네, 제가 금이 환영했습니다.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네, 파이팅! 수고하세요, 교수님.
파이팅! 씨. 뭐야?
헉, <gasps> 파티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니겠지?
왜, 왜? 여봐, 여봐, 여봐.
씨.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아, 나 감동스러워.
어머머머.
교수님 중에서 제일 밝은, 제일 밝은 교수님.
어.
아, 잘 봐, 이게 교수님 입장이다.
아, 뭐야! 또! 아, 또.
와, 어.
아, 이런 거 왜 해? 아, 이런 거 왜 해?
알기 좋으면서.
애교가 되게 많으시네.
그러게.
아이고야. 아, 이거 없네? 고마워. 얘들아! 네. 고마워.
아, 좀 기분 좀 어떠셨어요? 뭐 이게 좀.
아, 기분 너무 좋죠. 그리고 뭔가 약간 뭐 애들 앞에서 더 약간 이렇게
아.
그지 약간.
체, 체면이 좀 더
그럼.
어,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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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쓰고.
그럼.
자, 일단은 여러분 네. 너무 고맙고요. 오늘은 무슨 날이야?
아.
그렇지.
No.
저때 시험 날이었거든요.
시험이에요?
어, 오늘 평가하는 날이야. 알았지? 네. 알았어. 해보자.
각자 짜온 안무를 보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수업 때 제가 이제 알려줬던 안무를 가지고 조별로 이제 약간 구성도 좀 넣고 약간 자기들이 좀 더 추가해가지고 예, 약간 그 내용을 봤던 시험이에요.
아. 응용해서. 와우. 와.
잘한다.
와, 교수님은 어우.
아무래도 점수를 매겨야 되니까.
잘한다, 학생들. 어, 눈빛이 바뀌었어. 사실 학생들도 기대했을 거야. 오늘 좀 점수 잘 주시겠지. 아. 어, 되게 꼼꼼하게. 어, 짤없네. 오. 와. 아, 아, 손에다가 쓴 거예요?
얘들아, 고생했어. 얘 퍼포먼스를 뭐라고 생각해?
좋은 질문이다. 어, 갑자기 교수님. 어우.
어, 저런 질문 제일 무서워.
아, 좋은 질문. 좋은 정답이에요.
아, 사회, 사회생활 좋고.
아, 왜 그래? <laughs> 나는 니네가 좀 더 퍼포먼스 잘하는 댄서가 됐으면 좋겠어.
아유.
그러니까 뭐 당연히 다른 것도 다 잘해야 되는데 많은 이야기를 담을 수가 있거든, 퍼포먼스에는. 춤으로 무언가를 표현하고 의미를 담을 수 있는 게 댄서만이 할 수 있는 특별한 일이라고 생각해. 그냥 매 이 순간순간을 그냥 시간 때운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 몸, 몸뚱이 하나하나, 손가락 하나하나, 발끝 하나하나를 정성스럽게 움직여줬으면 좋겠거든? 자부심을 가지려면 그만큼의 책임감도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사실 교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가르치고 있지만 그거보다는 저는 그냥 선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들이 이제 가고 싶은, 하고 싶은 일을 먼저 하고 있는 선배잖아요.
기회는 다 오거든? 기회를 잡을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는 댄서가 돼 있어야 된다는 말이지. 알았지?
네.
아니 근데 그러면 허니제이님은 몇 살 때부터 이 춤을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아, 댄서가 꿈이었는지.
어, 그러니까 그게 되게 애매한 게 춤은 어릴 때부터 되게 당연하게 췄어요.
응.
그러니까 뭐 유치원 때도 춤추는 거 워낙 좋아해서 예, 뭐 장기자랑 당연히 나갔었고
장기자랑이나 뭐. 예. 음.
음.
어릴 때부터 그랬대요. 그리고 농담으로 나올 때도 이러면서 응애 이러면서 나왔을
대박이다.
아, 웨이브로?
거라고. <laughs> 농담으로 응애 이러면서 나왔을 거라고.
아우.
아, 수고했어!
아.
자자. <laughs>
<laughs>
교수님께 인사.
이거는 시킨 거예요?
이거는, 저 이건 뭐예요?
에헤이. 조금. 아니.
아, 저 허니제이 회원님? 요거는 뭡니까?
뭐야?
아니, 이거 제가 시킨 게 아니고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원래 그 끝날 때마다 이제 친구들이 인사를 정해서 매번 똑같이 해주거든요. 저거를 딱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 언지를 준 게 아니라.
네, 저는 정말 언제 안 줬어요. 너희들도 아름다워.
약간 경주 같잖아. 너희들도 아름다워.
수고했어. 안녕. 네 맘이 그만해.
어? 네, 발라드야.
저 차는 노래방이네.
노래방 기계 하나 넣으셔야겠어요.
그만해.
아.
음. 아, 피곤해. 미쳐버려. 어떡하면 좋지? 아,
피곤이 안 풀리셨겠다, 진짜.
아, 너무 피곤하겠다.
아, 피곤해, 이거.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어떡하면. 아, 피곤해. 어떡해. 어... 일단은 해야 될 게 있어. 내가 뭐 해야 되지?
너무 바쁘니 이게 뭐, 뭐 했는지 기억도 안 나죠?
기억도 안 나. 윌슨 너는 좋겠다. 맨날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막 앉아있고 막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어우, 피곤해.
미쳐 미쳐. 어, 진짜 졸려. 근데 지금도 졸려요.
자야 돼, 자야 돼.
저거 보니까 졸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우와.
아, 저게
이거 그 매직아이 아니에요?
최면 같은 거예요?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공작새야 뭐야?
약간 그 유튜브에
어.
어,
보면 심신을 안정시켜주고 <laughs>
이게?
아, 그래요?
이게 이게
약간 스트레스 완화시켜주고.
아, 그래요?
<clears throat> 여보시요? 뭐, 하, 뭐 하시죠?
지금 회사 가고 있어. 미안한데 나 한 번만 소리 지를게.
왜?
누가 그렇게 멋있으래?
아, 몰라. 그래서 그 옷은 어떻게 됐는데, 옷.
이번에 그거 후드 보면은 첫 핏 샘플보다 넥너비 수정해가지고
어. 응. 응.
뭔 소리야 이게?
뭐야 이게?
편안하게 우리 춤출 때 불편하니까 좁으면.
응. 제가 사실 프로그램 하기 전부터 브랜드 런칭을 좀 계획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댄서들이 수입이 고정적이지가 않거든요.
아.
늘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불안함에 살고 있는 거예요.
아니 근데 보면 댄서분들 다 춤출 때 신는 신발 사업, 뭐 속눈썹 사업, 의류 사업 이걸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응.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저 코로나 때 진짜 백만 원도 못 벌었어요.
뭐 행사라든지 이런 게.
다
음.
다 끊겼어.
중단돼서 친구랑 이제 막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불평 불만만 하지 말고 뭐라도 좀 해보자.
음. 어, 멋있다.
우리가 원하는 거를 만들어서 한번 해보자. 제대로 한번 해보자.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안정적인 일을 하나를 놓고 내가 하고 싶은 춤을 추는 것도 하나의 어떤 영리한 방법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우, 좋은데?
야, 나 이제 또 회의 들어가야 돼.
안녕, 내 친구.
큐.
귀여워.
귀여워. 잠깐만, 어디 나가는 거 아니죠?
어?
오.
거죠?
진짜 잠이 없다. 와.
아주 그냥 귀엽고요, 모자가.
귀엽다.
이렇게 제대로.
진짜 나간다고?
근데 이렇게 바쁜 무지개 회원이 있었나?
어머 어머.
아니, 이 정도는 없었던 것 같아.
이렇게까지?
진짜 너무 바쁘시다.
지금까지 중에 제일 제일 바쁜 것 같아요.
그지?
응.
역대급인 것 같아.
근데 저도 제 인생 역대 지금 제일 바빠요.
음.
그럼 또 스케줄이 있는 거예요?
네, 지금 마지막 스케줄.
어디를 가실까?
어머나 세상에나.
아!
우승자한테 베네핏이 있더라고요. 화보.
오.
Baby can't wait for ain't no chance. Ain't no chance. Yeah, there ain't no chance. Got about a hundred bands in fresh pants.
춤추듯이 저렇게 우와.
Fancy. Fine by me, no chance.
와, 프로들이다.
Uh, why the hell I buy shit? I don't know. Uh, let her spend the money, get my expense. Uh, she wanna be a Barbie girl, I'm a Ken duck. Fly to the future, we can go on a bender. Up all night, getting lucky, yeah, you betcha. Catch up, two Hondas in a Tesla.
근데 단 한 번도 태어나서 저는 다른 직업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초등학교 때도 장래희망에 다 댄서, 안무가. 춤이 없었으면 사실 허니제이도 없어요. 그냥 정한이로 그냥 살았겠죠. 제가 걸어 다닐 수 있을 때까지.
아, 멋있다.
<laughs> 아무도 보, 봐주지 않아도 저는 춤을 출 것 같아요. 길거리도 익숙하고 연습실도 익숙하고 어디든 뭐 그건 장소는 상관이 없거든요. 그냥 제가 좋아서 춤을 추는 거니까 그게 어디든 상관없으니까.
지금 이 서로의 마음을 잊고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 곁에 좋은 친구.